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토크쇼 웰빙라이프의 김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10계명이 있듯이 우리 선조들도 건강을 위해서 지켜왔던 10계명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중에 여덟째 계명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소욕 다시. 바꿔 말하면 욕심은 적게 하고 베푸는 것은 많이 하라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고 보면 옛날부터도 이 건강을 위해서는 욕심을 적게 하고 남에게 많은 것을 베푸는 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떠세요? 여러분은 이 얘기처럼 욕심 적게 그리고 남에게 많이 베푸는 생활 하고 계십니까? 자, 저희 웰빙 라이프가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많이 베풀 수 있는 건강을 위한 좋은 정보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도 편안한 시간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해온 윤박. 날이면 날마다 혈당 체크에 합병증 관리에 여념이 없는데. 그러게 내가 신침요법으로 고치라고 했잖아. 신침요법! 어떠냐 효과가? 효과 바로 옵니다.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 사행 오행침을 놓은 뒤 바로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신침요법과 약재로 고치는 선행요법의 대가이자 깐깐하고 정확한 진찰과 치료로 환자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는 한주석 원장. 당뇨와 당뇨 합병증에 걸린 환자들의 희망인 그를 만나보자.
네, 한 번 걸리면 완치가 어렵다고 해서 불치병이라고도 불리는 당뇨. 현재 우리나라 인구 10명 중 1명이 당뇨에 걸렸을 만큼 많은 분들께서 당뇨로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당뇨는 앞으로 서구화된 식생활 그리고 잘 움직이지 않는 생활 습관 때문에 더욱더 확산될 것으로 예상돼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뇨의 더 큰 문제는요, 당뇨 그 자체가 아니라 이 당뇨에서 오는 합병증이 더 큰 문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당뇨와 그에 따른 합병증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 함께 나눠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 물론 함께 자리에 계시겠죠? 한의학 전문의 한주석 원장님 함께 자리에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우리 원장님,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운 가운데 자리하고 계신데요. 흔히 좀 덩치 좋고 이렇게 살집이 있으신 분들이 땀 많이 흘리고 이 여름을 나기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우리 원장님은 여름 가뿐하시겠어요. 되게 굉장히 단단하세요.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뱃살이 있어서 저희 뱃살입니다.
<laughs> 그러세요?
예.
잘 숨겨놓으셨군요, 원장님.
예.
예. 그렇지만 뭐 원장님 이 정도의 뱃살은요, 남자들이 나이 들면 좀 나와줘야 되는 인격살 아닙니까? 예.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죠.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이해합니다. 예, 원장님.
예, 예, 예.
예. 인격도 있으신 오늘 한준호 원장님 모시고 당뇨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당뇨, 글쎄요. 얼마 전에 한 조사기관 발표에 따르면 현재는 10명당 1명꼴이지만 앞으로는 4명당 1명이 이 당뇨 때문에 고생을 하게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심각한 병인 것 같은데요. 아니, 도대체 당뇨가 어떤 병이길래 이렇게 우리를 괴롭히나요?
네. 예, 당뇨는 말 자체는 소변이 달다는 뜻인데, 이제 요즘 표현이 제가 생활습관병 저희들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네.
생활습관병이란 게 살다 보면 음식에 대한 먹거리에 대한 부주의도 있고, 그 다음에 운동에 대한 이제 부족, 아니면 스트레스에 대한 환경적 요인, 그러면서 유전적 소인이 있으면 더 많은데, 유전이 없다 하더라도 요즘 이제 이렇게 10%에서 이제 20% 육박해 가는데, 사실 이제 대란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네.
당뇨 대란, 그 다음에 죽어가 소리 없이 죽음에 다가오는 질병, 이렇게 막 수식어가 많이 붙는데, 이처럼 그 당뇨는 소변이 달다, 아니면 이제 그 정확한 표현을 하자면 피 속에 생성된 그 당이 제대로 활용이 못해서 축적되어 있는 상태죠. 혈액 속에 당이 너무 많이 있다, 그 표현이죠.
네. 예. 흔히 저희가 가장 무서운 그리고 아직까지도 완치가 잘 되지 않는 병으로 암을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원장님 얘기를 들으니까요. 은근히 우리 생활에 파고드는 그 무서운 병이 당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지금 당뇨는 인구의 지금 10명 중에 하나라고 표현했는데, 실제 이제 당뇨가 생길 수 있는 연령대가 40대 이상을 그 생각을 했을 때는 10명 중에 두세 명이 있을 확률이 큽니다.
네. 네.
40대에는 예를 들어서 1명 있다면 50대에 10명이 모이면 2명, 3명, 그 다음 60대는 뭐 2명에서 또 3명, 4명 이렇게 갈수록 올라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지금 국민적으로 굉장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 지금부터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당뇨가 여태까지는 관리 차원에서만 진행이 됐었는데, 이제 관리를 떠나서 적극적으로 치료 쪽으로 좀 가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40대 이상 높은 연령층에 계신 분들이 모이면 당뇨에 걸린 사람을 세는 것보다 걸리지 않은 사람을 세는 게 더 쉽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오늘 더욱더 눈 크게 뜨고 이 당뇨에 관한 공부를 좀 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 당뇨, 사실 한방과 양방에서 어떤 병을 두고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것들이 굉장히 다른 면들이 많더라고요. 한의학에 있어서는 당뇨의 원인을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나요?
그렇죠. 지금 병에 보는 게 양의학과, 이제 저희는 이제 일반 의학을 양의학으로 표현하고 저희를 한의라고 표현하는데, 양의학적인 표현에서는 그 당뇨 자체를 췌장의 베타세포, 인슐린 그 문제로만 보는데, 저희는 인슐린 문제를 떠나서 그 문제를 넘어서서 오장육부의 기능이 제대로 발휘가 안 돼서 적절하게 당을 이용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원인으로 볼 때도 상중하로 3단계 병을 나눠서 설명이 되는데, 이제 그래서 상소, 중소, 하소란 말을 씁니다. 그래서 옛날 말에 소갈병이다.
네.
그때 그 소자는 태울 소자, 소모하다는 그 소자고, 갈자는 목마를 갈인데, 그래서 소갈을 3단계로 나눠서 이제 병의 진전을 저희가 살피는 거죠. 그래서 1단계 병은 폐 쪽, 상부 쪽에서 그 병으로 인한 건데 폐열로 인한 것이라 갈증이 많이 온다.
네.
그 증상이 되는 거고, 2단계 병은 중간에 오는 병인데 중간에 비위 기능, 음식에 관한 병이기 때문에 이제 많이 먹는다. 먹어도 살이 빠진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변비도 온다. 이 표현을 쓰는 거고, 이제 3단계 병이 깊어지면 하초로 내려가면서 신장이나 간장 기능이 저하가 돼서 원기 소모가 일어나면서 피로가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소변이 이제 좀 그 단백뇨가 나온다거나 장단지 살이 빠지면서 원기 쇠퇴 증상이 많이 나타나서 3단계로 분류하죠, 저희들은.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 한방과 이 한의학과 양의학에서 뭐 당뇨에 관한 원인을 진단하는 것이 달랐듯이 치료하는 방법도 확실하게 다르잖아요. 한의학에서는 주로 어떤 치료들이 이루어지나요?
뭐 당연히 다르겠죠.
네.
양약은 양약 쓰는 거고 한약은 한약 쓰는 거죠.
네, 아우, 간단하네요, 원장님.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약을 쓰고 침을 쓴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원리 접근 방법이 틀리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원리에서는, 양방에서는 혈액 내에 혈액이 많이, 포도당이 생성이 많이 됐는데 조직 세포로 끌어가지 못하는 그 혈관 중심으로만은 당을 중심으로 보는 거고, 저희에서 보는 관점은 그 이전에 몸속에서 빼내서 써야 됐는데, 빼내서 썼으면 축적이 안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환경을 더 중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병인을 볼 때도 양방에서는 당을 어떻게 빨리 소모시키냐는 문제인데, 저희는 어떻게 하면 장기가 활성해서 많이 빨아낼 것인가, 그 관점 차이가 이제 거시적이냐 미시적이냐 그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저희는 그 오장육부 균형을 보는 통체적인 관찰을 보는 거고, 이제 양방 입장에서는 그 국소를 중심으로 해서 뿜어주는, 분산시키는 방법이기 때문에 시각 차이가 있는 것이지 사실은 같은 원리를 놓고 얘기하는 것이고, 이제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의사니까 당연히 한약과 이제 침을 쓸 거고, 이제 그때 쓰는 침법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신침요법이라고 해서 특별히 수족 말단에서 오수열이라고 있는데 그 오행 속성을 따져서 그 장계 조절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약물은 선약요법이라고 해서 거기에 맞는 적절한 처방을 저희가 해드리는 것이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한의학에서 쓰는 적절한 그 치료 방법, 그 중에서도 독특한 치료 방법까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아우, 제가 정말 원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너무 바보 같은 질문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양약을 쓰고 한약을 쓰는 차이 맞죠? 또 하나, 한의사 선생님이 치료해 주신 거하고 의사 선생님이 치료해 주신 거하고 다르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저희가 이제 조금 후에 지금 말씀하신 구체적인 치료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고, 그렇다면 당뇨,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그 자체로도 무섭지만 합병증 때문에 더 무서운 병이잖아요. 이 당뇨로는 합병증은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는지 차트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이걸 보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그렇죠. 예, 예.
먼저, 안과 질환도 올 수가 있어요?
예, 지금 대부분 안과 질환이 올 정도면 시간상으로 5년 이상, 10년 그 정도 가야 되는데, 불행하게도 지금 저희 한의원을 찾는 분들은 그 망막 손상을 입어서 레이저 시술을 뭐 6회, 7회 이상 받아서 실명이 언급되는 그 단계까지 이제 저희가 오게 되는데, 상당히 그 안타깝죠.
예.
사실 그 초기에 지금 이제 개념이 좀 바뀌어야 될 게 질병 치료에 대한 개념이 누구나 아프면 쉽게 병원은 가고 양방 가는데 한방으로는 지금 문턱이 높은 느낌이 있다는 것이 지금 저희 의사로서는 한의사로서는 안타까운 것이죠. 이게.